세 번째는 중문의 신흥 강자 그랜드조선 호텔입니다. 그랜드조선 호텔은 기존의 켄싱턴 리조트를 리모델링한 본관과 전객실 스위트룸으로 새로 만든 힐스위트 신관, 이렇게 두 개의 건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두 개의 호텔이 이름만 같지 사실 별개의 호텔이라 보아도 무방합니다. 본관은 건물이 신식이 아닌 만큼 건물 외관의 매력은 다소 떨어지는데요. 대신 내부는 아트리움 양식 건물에 초록초록한 플랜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로비 자체는 꽤나 매력적인 호텔입니다. 다만 본관의 룸 인테리어는 그다지 특별할 것 없는 호텔이었고요. 대신 힐스위트관은 신축인 만큼 들어가는 입구부터 로비, 복도, 룸 인테리어까지 요즘 감성이 가득 들어가 있는 아주 예쁜 호텔입니다. 스위트룸인 만큼 크기도 넓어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개인적으로 제주에서 가장 예쁜 호텔을 고르라고 한다면 여기 그랜드조선 힐스위트를 고를 것 같습니다. 그랜드조선 브랜드의 유명한 뷔페인 아리아 역시 제주에도 있는데요. 뷔페 퀄리티는 역시 믿고 먹는 아리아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 매기는 순위이지만 오늘 소개드리는 모든 호텔 통틀어서 직원 친절 서비스는 여기가 1등이었습니다. 로비부터 식음업장까지 어느 한 분 친절하지 않은 분이 없더라고요. 가격은 본관은 1박 38만 5천원, 힐스위트는 55만원이고요. 신라 롯데보다 웅장한 느낌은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직원 서비스 덕분에 꼭 다시 가고 싶은 호텔이었습니다.